오늘은 내가 먹고 싶은 열무국수. 밥 드세요.
오, 뭐야 이 탄단지 완벽한 식단은? 근데 되게 많다.
너무 많은가?
뭐야?
남겨.
아니야, 다 먹을게. 요리를 잘하는 와이프를 만나면 30년이 행복하대.
얼굴이 예쁜 마누라를 만나면 오빠 100년 행복하겠다.
100년. 아니 130년이지. 먹어봅니다. 존맛. 아. 맛있다.
마트 다녀오셨나봐요?
아, 우리 지 요리 실력을 어떻게 소문을 내지?
소리쳐.
김치말이국수 먹으러 와요. 팔아도 되겠어. 가격은 18,000원으로 하자.
누가 사 먹어?
내가!
그냥 오빠만 먹으면 돼.
근데 이 정도의 리액션이면 그래도 좀 요리하면 나지.
배불러.
혈당 스파이크. 아.
잘 먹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설거지 내가 할게. 더 고마워.
네. 응.